듣도 보도 못한 노래인데 너무너무 알고 싶은 노래가 있을 때,
친한 사람이랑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이랑 함께 부르고 싶은 노래가 있을 때,
네, 길을 가다가 살아가다가 문득문득 듣고 싶어지는 노래가 있을 때,
가다가 가다가, 네, 그럴 때는 저희 가요를 부탁해와 함께 하시는 건 어떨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인생 가요를 지켜드립니다. 가요를 부탁해 지킴이 1 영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요가 좋은 여러분들께 가요를 들려드립니다. 가요를 부탁해 지킴이 이소유찬입니다.
아, 유찬씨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오늘 밥을 못 먹었어요.
아유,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왜 이렇게 야위어 보여? 아, 정말요?
네, 뭐, 한 야임 하시는데요.
어제 하신 거 아니고?
<laughs> 아니에요.
<laughs> 네, 오늘 또 일주일 만에 이렇게 찾아뵙는데, 오늘은 또 이분 난리도 아닌 분이 나왔습니다, 또.
네. 네, 이분, 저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아. 그죠? 개인적으로 또 얘기를 많이 하셨던 분이잖아요.
<laughs> 네, 뭐, 위, 아래, 위, 위, 아래가 아니고, 들었다, 놨다, 이제 밀당의 고수분이세요.
그죠? 그래. 아, 네. 아, 밀당의 고수. 너무너무 기대, 기대.
네. 네, 누구죠?
자, 그럼 강자민 씨를 만나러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출발! 아, 그분이 오셨습니다. 그분이 오셨습니다.
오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누구누구. 아, 환영합니다. 누구누구.
본인이 소개해 주시죠.
<laughs>
<laughs>
제가 소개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요를 부탁해를 들었다 놨다 가수 강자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들었다 놨다.
반갑습니다.
그거 약간 밀당의 고수 느낌인데요?
아, 그쵸. 뭐, 연애의 고수, 밀당의 고수.
갑자기 왜 연애의 고수?
<laughs>
근데 유찬 씨 오늘 왜 이렇게 부끄러워요, 약간?
약간 옷이 약간 빨간색이라서 지금, 약간 정열적인 옷이네요.
예. 눈들 바를 모르겠어요?
<laughs>
네.
눈들 바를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
모르겠으니까 일단 노래부터 하시죠.
아, 지금요?
네.
네, 저희는 뭐 그냥 각설하고 무조건 처음 오시면 노래부터 해야 돼요.
아, 진짜요?
네.
아, 예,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일어나세요.
아, 예.
자, 마이크로 큐!